100m 하나씩 쳐서 오시네. 왔다 갔다 하는 거 봐라. 자전거 타고. 차 한 대 없어, 차 한 대 없어. 그 고향 땅을 볼 때 그 순간만큼 고향이 와 있는 것 같았어요. 그 느낌을 다 아니까. 군부대 초소들 보는 거, 브로커 찍는 장면, 막 자전거 타고 막 자전거에 두세 명 앉아갖고 하는 거, 이런 거. 그 관련이 막 그 영생탑 뭐 이런 거 보이는데, 아직도 그 세뇌 교육이 박혀가지고 겁이 납디다. 와, 저 엄청 많다 사람. 저기서 지금 뭐 하고 있어? 그 배수로 하고 있어, 배수로. 불 펴놓고.
뭐 선 있잖아, 이렇게. 그것만 이제 해지면 다 되는데. 우리는 맘만 먹으면 고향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잖아요. 근데 민우는 그럴 수가 없죠. 그 모습 보니까 민우는 고향이 많이 그립구나 그런 생각 들었어요. 찾았어?
그대로 이렇게 백 돌리고 봐. 여대로, 여대로, 여대로. 군대들 있는데요. 봐봐. 그 숲속에 하나 있고 또 있어. 그 나란히.
벽이 있네. 근데 벽 아니 근데 엄청 오래돼 보여.
산을 다 막아놨네, 산을.
벽이 낡았어, 낡았어.
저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숙소로 가는 중이야.
뭐 숙소 하나도 안 보이는데? 숙소, 뭐 모텔 간판이 있는데.
여기 게스트하우스 있는데?
게스트하우스가 뭐야? 하우스라면 원래 그 비닐하우스 같은 거잖아. 뭐, 뭐 이상한 데 아니야, 또.
아, 그건 아니고 이상한 데 아니야. 자, 들어가자.
간판도 없는데 어디 있어, 세상에.
자,
그만 있어봐. 야, 너무 이상하다.
괜찮아, 괜찮아. 믿어봐, 믿어봐, 믿어.
야, 어디 이런 이상한 데를 계속 데리고 오냐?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사람 살 수 있어요.
여기 안내, 저희 안내소예요. 여기 게스트하우스 이용.
아싸, 민박.
야, 2층도 있어. 2층 뭐 있어요? 다른 손님 있어요.
다른 분들 들어가지
예.
그럼 같이 있다고 이게?
마.
네?
다른 손님도 왔다 갔다 밤에 같이 그러면?
예.
그런 데도 있어요?
<laughs> 이 게스트하우스라서
어? 진짜네.
아유, 신기하네.
뭐야?
서로 마음 맞으면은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놀 수도 있고.
얼굴도 모르는데?
네? <laughs> 여기는 도미토리라고 해갖고, 예, 다른 사람하고도 같이 자는 거예요.
희한하네. 예. 처음 난생 처음 와봤네. 이런 데 다 있어, 이거. 이거 꼭대기에서 남자 자면 지금 밑에 여자 자면 이렇게 손만 주고 자야 되겠네. 손만 이렇게.
유럽에서 게스트하우스 많아. 호텔 가는 것보다 혼자서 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이랑 자고 놀 수 있고 친해질 수 있고. 너 원래 잘 때 다른 사람이랑 잔 적 없어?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자냐?
군대에서는 그런 거 있잖아.
이게 군대야? 이게 지금 꼭대기 모르는 사람들 가득하는데 밤에 뭐 세기 세기 말이라도 있지.
아, 그래도 한 적 있잖아.
안 했어? 없다는데.
알았어.
넌 진짜 프랑스, 너 진짜 프랑스 냄새 불불 풍긴다. 어이구야. 어. 격 쌍수 시쳐와 빨리 가서.
근데 이거 봉지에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이미 씻는 건데?
아이 씻고 시쳐와.
이렇게 먹으면 되지 뭐.
시쳐라면 시쳐와 빨리.
응?
시쳐와.
아니 잠깐.
타잖아. 씨.
와, 와. 야, 다시 썼어.
빨리 와.
맛있어 보이는구만.
그 북한 옆에 가서 진짜 만감이 교차했다.
음,
그 2km밖에 안 되는 거리를 내 몇천 킬로를 몇만 킬로를 돌았는지 아냐? 목숨 걸고 그것도 그 얼마나 그 말이 안 될 소리야.
음, 음, 음,
헐 건너뛰면 되잖아. 까놓고. 딱 북한 현실을 그냥 보내니까 옛날 그 북한에 있던 그 감에 새로운 거 다 나타나더라고.
음, 음.
그래서 조금 마음이 안 좋더라.
제 눈으로 보니까 또 뭐 친구 생각나고 가족 생각나겠지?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리 가족들도 다 그리 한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아프지. 나는 그래서 고기 구워 먹고 있잖아. 이렇든 저렇든.
음.
뭐 하우스라 해갖고 나 무슨 온실인 줄 알았다. 그래가 좀 섭섭한 것도 있지만은 좋은 데 데리고 와서 고맙다.
또 나도 좀 속상했지만.
그래 오늘 너무 고마웠어.
아, 고마웠어.
건배 한잔 할까?
아, 그래, 한잔 하자.
건배 한잔 하자.
슬픈 감정이랑 기쁜 감정 다 담아서 그냥 그렇게 잊지 말고 좋은 생활을 해야지.
그래, 우리 우정을 위하여.
응? 그래.
위하여.
짠!
짠.
맛있어.
넌 한국 음식을 좋아한다, 야.
응?
프랑스 삼겹살이 없잖아.
아무도 없어.
살아왔으면은 김정리를 해야지.
어, 먹을 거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고추. 짜잔, 과일. 다치지 마, 다치지 마, 다치지 마.
이거 뭐야? 마스크야?
팩이야, 팩, 팩.
너 마스크 했어?
어, 그래. 마스크 써야지. 또 모르네.
신기하다. 이것도 뭐야?
그건 남자, 내만 먹는 거야. 개와.
홍삼액.
야!
홍삼액. 이거 옷.
야, 옷이야. 보지 마.
알았어. 무슨 딸기 가져와.
지금 또 꺼내놓고.
뭔데 이거?
그럼 나올 게 뭐야, 안 나오지. 야, 버세야.
응? 아,
풀어야지. 한 모금 쭉 먹어, 약이니까.
약이야?
응. 엄청 좋은 약이야.
북한 약이야?
빨리 줘, 빨리 한 모금 먹고.
알았어. 근데 술인 거 아니야 이거? 술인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약이야, 약. 술 아니야. 무슨 술이야.
응.
응. <laughs> 야, 이게 니마 이거 니 몇 프로짜리인 줄 알고 이거 술이 이게 지금 야 독한 거야. 당분주야, 당분주.
아, 독한 술인데?
어, 뭐 먹여. 먹을 거 있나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어우,
먹을 거 있나 보자. 하나도 없잖아.
모를 거 없어.
와, 뭐야? 뭔 책? 야, 니나 니 혼자 놀러 왔어 이게?
책 좋잖아. 책 읽어야지.
이거 뭐라 갖고 와 이런 거? 이거 필요 있어?
분위기를 세우는 거지.
뭐 분위기야. 먹는 거 배불러 이거?
봐봐.
이거 보고 배불러?
좋잖아. 책을 읽어야지.
필요도 없어, 필요도 없어, 필요도 없어.
<laughs> 아니, 뭔데?
뭐하냐 지금?
아니, 뭐, 뭔지 궁금해서. 아니, 근데,
가, 니는 같이 책이나 봐, 책이나 봐, 책이나 봐, 책이나 봐, 책이나.
아니, 아니.
넌 프랑스가 진짜 재미없네.
알았어, 그래. 니 거 다 혼자 먹어.